녹음이 짙어지고 점점 더위가 찾아오는 6월이에요. 제 텃밭에 수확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 요즘 식재료 관리에 신경 쓰고 있는데요. 간혹 상추, 오이, 감자, 토마토 등 다 먹지도 못하고 상해서 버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물가가 너무 올라 비싸진 채소들을 오랫동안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메모해 두셨다가 식재료를 이 방법대로 보관하시면 조금이라도 아끼고 식비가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수박 한 통을 사면 오랫동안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먹게 되는데요. 그런데 수박은 랩에 씌워 냉장 보관하면 세균이 3000배나 증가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한국소비자원 농촌진흥청 등에서 알려준 방법인데 수박을 깍둑 썰기한 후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면 맛과 색을 보존할 뿐만 아니라 살균 효과가 있어 세균 증식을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맛이 없는 수박 끝부분은 잘라서 수박 주스로 갈아서 드셔보세요. 레몬즙이 뿌려진 수박 한 뭉텅이를 넣고 설탕이나 꿀 넣고 갈아주면 태국 여행하면 꼭 마시는 땡모반 수박 주스를 비슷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이건 제가 키운 감자예요. 감자를 사과와 함께 보관하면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잖아요. 한 번에 수확을 많이 하면 다 못 먹고 싹이 나는 경우가 있어서 편리함을 위해 냉동실에 보관해두고 있어요. 그런데 냉동 보관한 감자는 조리법에 따라서 발암물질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자가 얼면 녹말이 당분으로 변하는데 이 당분 많은 감자를 잘못 조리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 때문에 냉동 감자는 꼭 삶아 먹거나 국이나 찌개에 넣어 먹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껍질을 깎은 감자를 그냥 냉동실에 넣기보다는 소금물에 데쳐 얼리면 원래 맛 그대로를 느끼실 수 있답니다.
영양소가 풍부하기로 유명한 아보카도예요. 한 개씩 구매하면 너무 비싸서 마트에서 대용량으로 구매하고 있는데요. 이 아보카도가 너무 빨리 후숙되어 급하게 먹거나 다 먹지 못하고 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보카도를 알뜰히 먹을 수 있도록 키친타월을 먼저 잘라줄게요. 그리고 아보카도의 꼭지 부분을 살짝 잘라주는데 이렇게 잘라보면 아보카도의 상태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잘라낸 꼭지 부분에 키친타월을 올리고 랩으로 감싸줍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걸 먼저 먹어야 할지 나중에 먹어야 할지를 순서로 표시해두면 아보카도를 알뜰하게 버리는 거 없이 드실 수 있답니다. 토마토는 신기하게 방울토마토와 큰 토마토 보관 방법이 다르다고 해요. 방울토마토는 꼭지를 제거한 상태로 보관해야 하고 큰 토마토는 꼭지를 떼지 않고 꼭지가 아래로 향하게 보관해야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다고 해요. 보통 꼭지를 제거하면 신선도가 더 떨어질 것 같지만 방울토마토끼리 꼭지가 스크래치 내어 그 부분이 쉽게 상할 수 있다고 해요. 저는 요즘 상추 지옥에 빠졌는데요. 주변에 텃밭 하시는 분이 있다면 상추 선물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상추도 너무 많아서 다 먹지도 못하고 물러서 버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땐 상추를 키친타올로 돌돌 말아서 냉장고에 세워서 보관해보세요. 이렇게 보관하면 10일 정도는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상추 친구 깻잎은 꼭지 부분을 물에 담가 냉장고 문 쪽 선반에 보관해보세요. 잎채소인 깻잎을 냉장고 안쪽에 보관할 경우 잎에 검은 반점이 생기는 저온 장애와 수분 손실로 인한 시듦이 발생하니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싱싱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올해는 텃밭에 당근을 심지 않아 마트에서 당근을 구입했는데요. 당근 한 봉지가 거의 6,000원이더라고요. 급여 빼고 모든 게 오르는 요즘인 것 같아요. 몸값 비싼 당근은 흙을 털어내고 그대로 신문지나 키친타월에 감싸서 보관하면 3주 정도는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덥고 습한 여름철에는 쌀 보관을 주의해야 하는데요. 쌀의 주 성분이 탄수화물이라서 여름에는 쌀벌레가 더욱 잘 생기거든요. 이때 월계수 잎을 두세 장 넣어주면 쌀벌레를 예방할 수 있어요. 아침에 수확한 샐러리와 오이예요. 개인적으로 크게 키운 샐러리보다는 줄기가 연한 샐러리를 좋아하는데 사실 샐러리 껍질 벗기는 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오이는 수분이 많아서 키친타올로 감싸도 금방 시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저는 샐러리랑 오이, 파프리카로 피클을 만들어 먹어요. 더운 여름 입맛을 개운하게 해주는 최고의 반찬을 만드실 수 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먹기 좋은 크기로 야채들을 손질해주고 물, 소금, 설탕, 식초, 통후추, 그리고 레몬을 한 조각 넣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피클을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드셔보세요. 상큼한 맛에 홀딱 반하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소소하지만 제철 식재료를 직접 키우고 조금씩 수확해가며 가족과 맛있게 먹으며 도란도란 텃밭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거친 땅을 뚫고 올라오는 이런 제철 식재료의 힘으로 우리는 계절을 난다고 생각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제철 식재료 드시고 계절의 힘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재료 관리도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